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수입니다. 한국일보가요, 선거제 개편 문제로 더불어민주당에게 일침을 가했습니다. 아마도 더불어민주당은 새겨 들어야 할 것 같습니다. 민주당은 비례대표제 선출 방식을 놓고 오락가락하고 있는 형국입니다. 그 내용을 살펴보면서 논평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질질 끓던 비례대표 선거제 관련 입장을 이재명 대표에게 위임하기로 했습니다. 시간만 끌며 속내를 숨겨온 것도 심각한데 최근에 예상된 전 당원 투표 실시 여부조차 오리무중입니다. 국회 일당인 거대 야당이 중요한 정치적 선택을 머뭇거리는 무능력과 무책임에 기가 찰 지경입니다. 당 지도부는 그동안 병립형 회귀로 돌아선 모양새였지만 의원 80여 명이 연동형 유지를 촉구하고 나선 뒤 침묵에 들어간 상황입니다. 그러다 어제 고민정 최고의원이 지도부가 결단을 내려야지 전 당원 투표에 기대는 것은 책임을 전가하는 것이라고 공개적으로 비판하자 당 대표에게 포괄적 위임하기로 한 것입니다. 민주당이 이렇게 오락가락 행보를 보이고 온 이유는 명분론과 현실론이 맞서고 있어서입니다. 소수 의견 국회 진출 보장과 이 대표의 대선 공약 이행을 위해 연동형을 유지해야 한다는 쪽과 총선 승리를 위해서 병립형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의견이 서로 충돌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 대표가 결정을 못하는 이유는 유불리로 저울짓을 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어쩌면 일부 정치인들 중에 언행일치와 지행일치가 안 되는 것을 보게 되면 한심하기 짝이 없습니다.
민주당은 난처한 사안이 발생할 때마다 전 당원 투표로 부담을 떠넘겨왔습니다. 2020년 3월 그 당시 이해찬 대표였지요. 이해찬 대표가 위성정당 참여 여부를 전 당원 투표로 손쉽게 미뤘습니다. 또한 이낙연 대표 때인 2020년 11월에는 박원순, 오거돈 전 서울시장과 부산시장의 성비로 생긴 보궐선거 공천 여부를 같은 방식으로 가름했습니다. 이는 자당의 귀책 사유로 생긴 보궐선거에 후보를 내지 않겠다며 문재인 대표 시절 스스로 족쇄를 채운 진위조차 벗어 던진 것이었습니다. 이런 비겁한 행태를 또 반복할 것인가? 이번 경우 이 대표가 멋지게 지면 무슨 소용이냐고 언급해 사실상 지지층에 오더를 내렸고, 정청래 최고위원은 단체 대화방에 병립형 회귀 필요성을 역설하며 당원 투표를 제안했습니다. 정치적 유불리에 대한 판단이 바뀌자 국민과의 약속을 깨는 과정에 당원을 동원하려는 셈입니다. 여러분도 보시다시피 좀 야비한 형태가 아닙니까? 네. 이 모두가 국민 신뢰를 훼손하고 있음을 이 대표는 깨달기 바랍니다. 찬반이 갈릴 때 어려운 결정을 내리라고 당 대표가 있는 것 아닙니까? 그렇죠. 당연한 얘기입니다. 그 역할을 꼼수로 피한다면 책임 정치와는 거리가 멉니다. 국민을 실망시키는 민주당 풍경이 참으로 답답할 뿐입니다. 아마도 안타까워서 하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아첨하는 사람보다 바르게 꾸짖는 사람이 나중에 고맙다는 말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책망을 자주 받는 것도, 책망을 자주 받으면서도 고집을 부리는 사람은 갑자기 무너져서 회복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책망을 자주 받으면서도 고집만 부리는 사람은 갑자기 무너져서 회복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